오늘이 11월 1일 월요일이고요. 일이 이제 다 끝났는데, Oh my God. 아, 어떡해. 아, 졌어요.
기기까지 하는데요. 아, 정말 거의 다 내줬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었는데.
그렇죠.
아, 대박.
7대 0인 상황에서 지금 이 마지막 세트가 이런 결과로 이어졌기 때문에 너무 기뻐하지 아니할 수가 없네요.
네. 아, 이렇게 좋아하죠.
<laughs>
아, 이게 뭐냐면요. Oh my God. 스롱피아비 선수 우네요. 아, 지금 퇴근하려고 했다가 지금 팀리그 4라운드 지금 오늘 블루원이랑 휴온스 지금 경기하고 있었거든요. 3대 2였는데, 그러니까 휴온스가 3이었고 블루원 리조트가 2여서 마지막 6세트에 이제 휴온스가 이기면 승점 3점을 가져가는 거고, 휴온스가 지면 이제 3대 3으로 무승부. 근데 와, 진짜 마지막에 뒤집혔네요. <laughs> 거의 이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홍진표 선수가 엄청 잘했구나. 아, 이거 이기는 거 당연히 휴온스 이길 거라 생각하고 이거 이기는 거 보고 나가려고 했는데 에헤이, 무승부가 됐네. 괜찮아. <laughs> 괜찮아. 아, 내일 또 잘 하겠지. 아, 제가 지금 퇴근을 하고 집을 갈까 아니면 당구장을 갈까 하고 있는데, 오, 큐니 <laughs> 앱으로 지금 누가 구장에 있나 보통 그런 거 많이 보죠. 지금 구장에 누가 와 계신가 해서 보긴 하는데, 큐니가 뭐가 바뀌었나 봐요. 큐니 스탬프 있고, 여기 보면 이 큐니 스탬프가 생겼어요. 스탬프를 눌러볼까? 이게 뭐지? 스탬프 찍고 다양한 행운을 받으세요. 프리미엄 회원은 큐니 가맹점에 가서 경기를 하면 스탬프 2개가 오고, 일반 구장에서 경기를 하면 프리미엄 회원은 스탬프 1개, 일반 회원은 큐니 가맹점 가서 경기를 하면 스탬프 1개, 일반 회원이 일반 구장 가서 경기를 하면 스탬프는 없고, 저는 프리미엄 회원이니까, 근데 캐롬고가 아마 일반 구장일 거예요. 그러면 프리미엄 회원이 일반 구장 가서 경기하면 스탬프가 1개가 나오고, 근데 그 스탬프로 뭐 하는 거야?
아, 스탬프 6개를 모으면 경품 추첨 응모권이 발행이 되고 큐니 앱에서 응모를 하면 즉석에서 당첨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대요. 오, 선물이 뭔데 그래서. 1등이 애플워치 SE? 오, 이거 안 써봤는데. 에어팟 프로. 한우 세트가 더 좋다. 무선 마사지건 이건 있으니까 필요 없고. 신세계 상품권, 치킨, BHC 치킨, 배스킨라빈스 쿼터, 도미노 피자, 비타오백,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아, 이런 거를 응모를 할 수가 있대요. 오, 좋네. 이것도 해봐야겠구나. <laughs> 아, 이게 생겼고, 오. 아, 그동안 당구장을 못 갔더니 열어볼 기회가 없어가지고. 또 있네? 골드바 이벤트? 순금 한돈. 아, 순금 한돈이야. 이게 뭐냐. 티끌모아 골드바. 이게 뭐지? 이것도 뭐가 많이 생겼네, 진짜. 여기 보니까 골드바 이벤트라고 있어요. 이거는 순금 한돈. 아, 프리미엄 회원 게임 종료 시 리워드 중 랜덤하게 골드바 조각을 획득할 수가 있으며 5개를 모은 선착순 1명에게 한돈 골드바를 증정합니다. 골드바 수집 현황도 나온다. 지금 한 개 받은 사람이 벌써 18명이나 됐어. <laughs> 제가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막 참여하고 응모하고 막 이런 거 좋아해서. 구장에 손님이 많으시군요. 아, 가야겠어요. 가서 오늘 <laughs> 골드바가 어떻게 생성이 나한테 들어올려나 모르겠네. 골드바가 어떻게 생성이 되는지, 스탬프가 들어오는지 한번 제가 이 큐니 앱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 오늘 저녁 10시에 NH 농협카드와 크라운 해태가 경기를 또 하네요. 팀리그. 강지은, 전혜린. 지은아 잘해. <laughs> 그리고 우리 주장 김재근 프로님은 역시 마지막까지 경기가 안 가도 좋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그러면 저는 얼른 구장에 가서 게임을 좀 치고 이따가 크라운 해태 라온과 그리고 그린포스 농협카드 팀 경기를 보러 그 전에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